여기가 나이바샤 호수인데 케냐 안에서는 제일 크고 나이로비에서 가까운 호수여서 여기 관광객이 참 많아요. 우리가 한국에서 생각할 때는 더운 나라, 사막이 있는 나라, 깨끗하지 않은 더러운 나라 이렇게 이제 선입관들이 가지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와보니까 다르잖아요. 이렇게 큰 호수가 있고 두렵지 않은 이런 장소가 아프리카고 그 가운데 케냐예요.
이 하마 본 게 운이 좋은 거예요?
좋은 거죠. 보통 우리가 여기 오면 저게 물속에 있어요, 주로. 근데 오늘은 아마 날씨가 차니까 밖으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아주 럭키한 거예요, 우리 팀한테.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 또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곧 가까이 오셔서 쉬 떠나지 마시고 부형같이 뎁소서.